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재벌가와 연예인 등이 은밀하게 대마를 유통하고 흡연한 것으로 밝혀져 이들 중 일부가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서울중앙지검 강력범죄수사부는 대마를 유통하고 흡입한 재벌가 자제와 연예인을 수사해 총 스무 명을 오늘 입건했습니다. 남양유업 창업주 손자인 홍모 씨는 지난해 시월 재미교포로부터 대마를 유통하고 흡연한 혐의로 구속 기소됐는데, 검찰은 홍 씨가 미국 국적 사업가에게 대마를 구입한 후 전직 경찰청장 아들 김모 씨와 효성그룹 창업주 손자인 조모 씨, 제이비금융지주 일가 임모 씨에게 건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창기업 회장 아들인 이모 씨는 모두 여덟 차례 대마를 판매한 혐의로 구속 기소됐으며 임신 중인 아내와 태교 여행을 하던 중에도 대마를 흡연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삼 인조 그룹 멤버인 가수 안모 씨는 대마를 매수하고 흡연했을 뿐만 아니라 자녀와 함께 사는 집에서 대마를 직접 재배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들은 주로 해외 유학 시절에 대마를 접한 것으로 보이며 검찰은 해외로 도주한 세 명을 지명 수배 중입니다. 설 연휴가 끝나고 물가가 한꺼번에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생수부터 주류 및 음료, 아이스크림과 냉동식품 등 평균 십 퍼센트가량 올랐고 난방비와 대중교통요금 인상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식품업계는 원부자재 가격과 인건비 등의 상승으로 원가가 비싸졌다고 하지만 안 그래도 불경기인 요즘 소비자의 걱정거리가 더 늘었습니다. 지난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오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해 이십사 년 만에 최고치를 나타냈습니다. 또 전기료는 사십이 년 만에 최고 인상폭을, 가스요금도 네 차례에 걸쳐 인상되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여전히 올해 물가 압력은 높은 상황이라며 앞으로 다른 공공요금들도 줄줄이 인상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내외방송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